연대납세의무의 개념. 상속세는 상속인들이 공동으로 납부해야 하는 세금으로 각 상속인은 자신이 상속받은 재산의 한도 내에서 세금을 납부할 책임이 있습니다. 만약 한 상속인이 세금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다른 상속인들이 그 세금을 대신 납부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사전 약정의 필요성. 상속인 간에 상속세 납부 비율을 사전에 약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상속세의 부담을 명확히 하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상속인들이 상속세를 어떻게 분담할지를 미리 정해두면 나중에 한 상속인이 세금을 미납했을 때 다른 상속인들이 예상치 못한 부담을 지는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상속세 분담의 구체적 방법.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 작성. 상속인들은 상속세 부담 방식을 구체적으로 명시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협의서에는 상속재산에서 상속세를 먼저 정산한 뒤 분배와 같은 조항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이를 통해 상속세의 부담을 명확히 하고 상속인 간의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절세 전략 활용. 상속세의 연대납세 의무를 절세 전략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생존해 있을 경우 배우자가 상속세를 대신 납부하도록 하여 자녀들이 세부담 없이 재산을 물려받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향후 이 차 상속세 부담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결론. 상속세의 연대납세 의무는 상속인 간의 재산 분배와 세금 납부의 투명성을 높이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따라서 상속인들은 사전에 상속세 분담 비율을 명확히 약정하고 이를 문서화하여 상속 분쟁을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조치는 상속 과정에서의 갈등을 줄이고 각 상속인이 부담해야 할 세금을 명확히 하는 데 기여합니다. 세무방송.